냠냠냠냠냠도 먹깨비 혜성입니다.
다인 체육이나 미술이나
체육이랑 음악이요. 수학이요. 35, 56.
과학이 너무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는 게 많아서.
그렇죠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먹는 건데요. 좋아요. 이게 다 갈비예요?
네. 지방이 엄청 많아요. 50% 정도밖에 고기를 사용할 수가 없다고.
아, 그래서 고급 음식이구나. 어머니, 이거 왜 이렇게 잘라내시는 거예요?
기름은 먹질 못하니까.
아, 이게 기름이에요?
예, 기름입니다. 이 기름 제거 안 하면 느끼하고 좀 눅눅하고.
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작아지잖아요.
네.
근데 어떻게 먹을 때는 그렇게 커다랗게 나오는 거예요?
이 기름 제거하고 나서 여기에 다시 붙여주는 거예요.
아.
앞으로 한 번, 뒤로 한 번.
칼집을 왜 이렇게 많이 내시는 거예요?
이 작업을 안 하면 갈비가 이 덩어리채 있잖아요. 그러면 뜯어 먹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나옵니다.
이게 지금 다 반찬이에요? 완전 푸짐하게 나온다. 우와. 이거 심술이 너무 강해요.
아, 진짜 맛있어요.
갈비에 떡이 들어간 게 떡갈비인 줄 알았거든요. 학교에서 진짜 그렇게 나와서 진짜 이게 씹을 때마다 포도알 터지는 것처럼 육즙이 팍팍팍 막 터져요, 입안에서. 아, 이래서 담양은 떡갈비가 유명하구나. 이거 심술이 너무 강해요.
아, 진짜 맛있어요.
밑반찬이 너무 맛있어요.
그래서? 쫄깃쫄깃해져서 이건 누가 거부할 수 없어요.
엿 만드는 거 맞죠? 엿 만드는 종.
별풍 먹어봤어요?
저는 엄마랑 등산 했을 때 밥이 엄청 고소해요. 살이 이게 완전 쫀득쫀득거려요, 입안에서.
저 진짜 많은데요?
저도 먹고.
저도 원래 안 좋아하지 않았어요.
사냥 맛이 날 것 같아서 무서워.
오늘 퀴즈를 낼 건데 이긴 사람이 못 먹는 음식으로 쌈을 싸줄 건데요. 떡갈비는 어떤 부위?
다인!
네.
갈비뼈에 붙어있는 부위?
정답!
아니, 안 나와요, 제 거.
떡갈비의 유래는?
네, 타임!
임금님이 먹던 모양이 떡과 닮아서 떡갈비.
정답!
아, 저도 그거 찾았는데.
네, 대통밥 안에는 어떤 게 들어갔을까요?
다인. 대추, 콩, 은행, 밤.
정답! 정답! 정답!
죽순을 잘 못 먹으니까 죽순을 듬뿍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죽순 2번, 도라지 2번이요. 네, 한 번 더 넣을게요.
아니, 너무 맛있겠다. 근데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, 들어가.
진짜 맛있어. 이것랑 이것도 고소한 맛밖에 안 나고. 약은 약사에게, 떡갈비는 담양에게. 약은 진짜 약사에게 맡겨야지 제일 좋은 걸 주잖아요. 담양에 맡기고 먹어야지 최고의 떡갈비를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.
둘이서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담양 떡갈비. 두 명이서 먹다가 하나라도 더 먹으려고 서로 이렇게 치고받고 <laughs> 싸워서 한 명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믿고 먹는 다음 음식은
담양 음식. 어디 있을까요?